안녕하세요. 반가운 우리 어르신 여러분, 늘 따뜻한 사랑으로 지켜봐 주시는 우리의 김용빈 씨, 정말 자랑스럽지 않으신가요? 이 영상은 그런 김용빈 씨의 소중한 순간들을 담았습니다. 조금이나마 감동이 전해진다면 좋아요 한번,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될 거예요. 늘 고맙고 감사한 마음으로 지금부터 함께 김용빈 씨의 하루를 들여다보실까요? 현미경 서울대와 KAIST 연구진이 깜짝 놀랄 실험 결과를 공개했다. 모든 시작은 단 한 번의 라이브 무대였다. 김용빈의 목소리가 스피커를 타고 퍼지는 순간 실험 장비가 예기치 않게 반응했다. 뇌파 측정 그래프가 요동치고 청각 영역을 자극하는 뇌의 활동이 통상 수준을 훌쩍 뛰어넘은 것이다. 그리고 그날 이후 과학계는 하나의 목소리에 휘청이기 시작했다. 그 목소리의 주인공, 김용빈. 그저 트롯 가수라는 단어로는 설명할 수 없는 현상이었다. 실험 참가자 50명 중 47명이 가슴이 찌릿했다. 눈물이 났다. 이해할 수 없는 전율을 느꼈다. 고 말했다. 서울대 뇌과학연구소의 박 교수는 감정과 뇌파의 동기화 반응이 이토록 명확하게 나타난 사례는 전례가 없다. 고 말했다. 연구진은 김용빈의 음색에서 특정 주파수가 인간의 심리 안정 파동과 일치하는 공진 지점을 찾았다며 이는 단순 음악의 감상을 넘어 치유적 파장에 가깝다고 밝혔다. 그렇다면 김용빈은 어떻게 이런 과학이 포착한 감동을 만들어내는가? 전문가들은 그의 발성 기술과 감정 전달력, 그리고 무대 위 에너지 전이 능력에 주목한다. 김용빈은 무대 위에서 감정을 억지로 끌어내지 않는다. 오히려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서사의 화자처럼 관객의 마음 안으로 들어간다. 그의 음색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이야기를 품은 파동이다. 그리고 이런 현상은 단지 과학적 흥미에 머무르지 않았다. KAIST의 한 연구팀은 실험 참가자의 심박수와 감정 동요 상태를 AI로 분석했고, 김용빈의 무대를 본 순간 참가자의 평균 심박수가 12% 증가하고 뇌의 전두엽 영역이 집중 활성화됐다는 데이터를 확보했다. 심지어 일부 참가자는 과거의 기억이 떠올라 감정의 억제를 포기했다고도 고백했다. 이 실험 결과가 발표되자 언론은 앞다투어 보도했고 심리치료 및 명상 전문가들까지 주목하기 시작했다. 김용빈의 노래를 청취 세션에 활용할 수 있을까? 우울증, 불면증 개선에 효과가 있을지 임상실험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연달아 나왔다. 일부 정신과 병원은 실제로 그의 음악을 치료 보조용으로 사용하는 시범 서비스를 시작했을 정도다. 그러나 여기서 더 놀라운 사실은 따로 있다. 김용빈 본인은 이 같은 과학적 분석 결과에 대해 저는 그냥 진심으로 노래를 불렀을 뿐입니다.
라며 겸손하게 웃어 보였다. 진정한 예술가는 자신의 재능을 인위적으로 계산하지 않는다. 그의 천부적인 감성, 순수한 무대 철학은 청중의 마음을 자극하는 동시에 이제는 과학 장비의 그래프조차 흔들어 놓고 있는 것이다. 이제 질문이 생긴다. 김용빈은 단지 뛰어난 가수인가? 아니면 감정의 과학을 실현하는 새로운 예술혁명가인가? 그의 음악은 단순한 흥미를 넘어서 인간 본능과 교감하고 있으며 청각을 넘은 감각예술의 경지에 도달하고 있다는 평가도 나온다. 팬들의 반응은 더욱 뜨겁다. 김용빈 노래를 들으면 하루가 달라진다. 감정이 풍부해지는 느낌. 잠을 잘 못 자던 내가 요즘은 그의 목소리를 들으며 잔다. 는 후기들이 온라인을 뒤덮고 있다. 한 유튜브 채널은 그를 한국형 힐링 보이스 1호 인증자로 지정했고, 일본과 베트남 팬층에서도 ASMR보다 효과가 뛰어난 트롯 보컬이라는 별명이 생겼다. 또한 그의 무대 연출 방식 또한 과학자들의 관심 대상이 되고 있다. 조명, 음향, 무대 동선이 그의 음성과 어떤 상호작용을 하는지에 대한 분석이 본격적으로 진행 중이며, 향후 VR이나 메타버스와 접목된 감정 기반 트롯 콘서트 기획이 논의되고 있다고 한다. 한편 서울대 신경음향학과는 추가 연구를 위해 김용빈에게 정식 협업 요청을 보냈고, KAIST에서는 그의 무대를 중심으로 한 감정 반응 빅데이터 아카이브 구축 프로젝트를 시작한다고 밝혔다. 이는 김용빈 개인의 예술적 성취를 넘어서 대한민국 문화계가 세계에 내놓을 수 있는 새로운 감성 테크놀로지의 시작일지도 모른다. 이처럼 단지 무대에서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라는 정의를 넘어선 인물, 김용빈. 그의 목소리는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의 뇌파를 흔들고 과학자들의 이론을 무너뜨리며 동시에 수많은 이들의 감정을 깨우고 있다. 그의 다음 무대에서는 또 어떤 뇌과학적 현상이 포착될까? 다음 실험의 주인공은 바로 당신일지도 모른다. 손바닥 독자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감정에 어떤 변화라도 남겼다면 김용빈의 목소리 역시 여러분의 뇌파에 닿았을 것입니다. 과학도 감동한 이 목소리, 이제는 당신의 마음도 울릴 준비가 되어 있나요? 김용빈의 음색이 서울대와 KAIST 위 과학자들조차 놀라게 할 만큼 뇌파에 영향을 준다는 실험 결과는 단순한 가수의 성공 그 이상을 보여준다. 이번 사례는 예술과 과학의 경계가 무너지고 있음을 상징하며 감성이라는 인간의 본질이 과학적으로도 입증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었다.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김용빈의 노래가 청중에게 단순한 음악적 즐거움을 넘어 심리적 위안과 생리적 변화를 유도한다는 점이다. 이는 단순한 재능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다. 김용빈의 무대는 그의 감정이 녹아든 진심 그 자체이며 그 진심이 리스너들의 감각을 깨운 것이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의 질문을 던질 수 있다. 왜 김용빈의 목소리에만 이러한 뇌파 반응이 일어났을까? 이 질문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한국 트롯이라는 장르 안에 숨겨진 예술적 힘을 재조명하게 만든다. 기존의 어르신들의 음악으로 여겨졌던 트롯이 이제는 뇌과학의 주제가 되고 AI 감정인식 시스템의 연구 대상으로 떠오르는 시대다. 김용빈은 그 중심에 서 있다. 또한 이번 실험 결과는 대중문화가 단지 흥미를 제공하는 차원을 넘어서 인간 정신과 몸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의미가 깊다. 힐링 콘텐츠라는 말이 유행하지만 이제는 실제 데이터를 기반으로 누가 진짜 치유의 목소리를 갖고 있는지를 구별할 수 있게 된 셈이다. 과연 김용빈은 이 실험 결과에 대해 어떤 감정을 가졌을까? 그는 여전히 진심으로 노래할 뿐이라고 말한다. 그러나 과학계는 그의 진심을 뇌파 그래프로, 감정 곡선으로 분석하고 있다. 대중은 그의 진심을 눈물로 반응하고 있고 전문가들은 그 진심을 데이터로 기록하고 있다. 이제 우리가 생각해볼 또 다른 지점은 이것이다. 이러한 능력을 지닌 가수라면 향후 어떤 분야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 단순히 트롯계의 스타가 아닌 웰니스 콘텐츠, 심리치료, 정신건강 서비스 등 다양한 분야에서 김용빈의 음악이 활용될 수 있을 가능성이 존재한다. 이는 단지 유명한 가수가 아닌 문화적 현상으로서의 김용빈을 증명하는 일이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놀라운 결과는 단지 김용빈 개인의 성과로 끝나지 않아야 한다. 한국 음악계 전체가 그의 사례를 참고하여 보다 진정성 있는 음악, 감정을 전달하는 음악을 추구할 필요가 있다. 또한 교육기관이나 예술학교에서는 김용빈의 사례를 통해 감성의 기술을 어떻게 훈련할 수 있을지에 대한 새로운 접근법을 고민해야 할 시점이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단순한 가창력이나 인지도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감정의 공명현상. 과연 이런 예술가가 얼마나 더 있을까요? 김용빈의 다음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또 다른 과학적 발견의 장이 될 수 있을까요? 이 이야기를 접한 당신의 뇌파는 지금 어떻게 반응하고 있을까요? 진짜 소름이 돋았어요. 제가 항상 김용빈님 노래를 들을 때면 이유 없이 울컥했는데 과학적으로도 그런 반응이 설명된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감동적이에요. 제 뇌파도 변화됐을 것 같아요. 김용빈님 무대는 그냥 듣는 게 아니라 뭔가 온몸으로 받아들이게 되더라고요. 진심이 느껴지니까요. 이건 단순한 실험 결과가 아니라 김용빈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치유의 힘을 증명한 거예요. 이제 트롯도 과학과 만날 수 있다는 게 자랑스럽습니다. 솔직히 요즘 힘든 일이 많았는데 김용빈님 노래 듣고 나면 마음이 정리돼요. 이제 그 이유가 뇌파 때문이라는 걸 들으니까 괜히 울컥하네요. 전문가들의 반응. 서울대 뇌과학연구소 박태진 교수. 일반적인 음악 감상 실험에서 뇌파 반응이 나오기는 하지만 이 정도로 강하게 나타나는 경우는 매우 드뭅니다. 김용빈 씨의 음색은 공명 주파수 측면에서 치유적 자극에 가까운 요소를 지니고 있어요.
KAIST 인간감성공학팀 윤미선 박사. 김용빈 씨의 보컬은 기술적 완성도뿐 아니라 감성 전달력이 탁월합니다. 특히 후두부의 감각 피질 활성화가 크게 증가한 점은 그의 노래가 단순 청각을 넘어 심리 신체적 반응까지 유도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심리치료사 김유나. 요즘 우울, 불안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이 많죠. 김용빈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을 넘어서 감정 조절 자극으로 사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제 치료 보조로 적용해볼 만합니다. 음악평론가 이재훈. 트롯는 감성이라는 말은 흔하지만 김용빈은 그것을 증명해낸 드문 인물입니다. 그의 음악은 이제 들리는 감동에서 측정 가능한 감동으로 진화한 셈이죠. 해외 반응. 일본 트롯 칼럼니스트 사토 유카리. 김용빈 씨의 노래를 듣는 일본 팬들도 종종 몸이 따뜻해졌다는 반응을 보입니다. 뇌파 실험 결과를 듣고 일본 음악계에서도 큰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베트남 팬 커뮤니티 반응. 김용빈의 음색은 말이 통하지 않아도 가슴으로 느껴져요. 이게 단지 감성적인 표현이 아니라 실제 뇌파까지 반응한다는 게 너무 놀라워요. 결론적으로 김용빈의 노래는 단순한 감상을 넘어 뇌파를 움직이는 과학적 감동 위 영역에 들어섰습니다. 이제 대중은 단지 잘 부르는 가수 이상의 존재로 그를 바라보고 있으며 전문가들 역시 새로운 연구 대상이자 문화현상으로 김용빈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느끼셨나요? 당신의 감정도 뇌파도 지금 변화 중일지 모릅니다.